안녕하세요. 오늘은 Fraser Heights에 있는 제 listing 주소마저도 락키스론 16777 105 Avenue에 있는 two-story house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deck은 땅이 7천이 넘고요. Inside square feet은 1, 2층으로 되어서 2674 square feet이 되는데 정말 이거는 한 2800이나 2900, 3000 같이 돼 보이는 굉장히 넓은 그러한 느낌이 나는 그러한 deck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two car garage가 있고요. 바깥에 parking할 수 있는 데는 지금 차가 4대를 세울 수 있는데 길거리가 굉장히 이 집과 집 사이가 넓어서 거리 parking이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그러한 deck입니다. 이 location은요, 지금 one block을 가면은 뭐가 있다? 퍼시픽 아카데미, 굉장히 popular한 사립학교죠. 기독교 학교인데 퍼시픽 아카데미가 있고 카페가 있고 해서 bus stop도 바로 104 Avenue에 있어서 어디든지 가는데 굉장히 편리한 그러한 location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inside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제가 아까 이 deck이 2674 square feet인데 왜 2800이나 2900, 3000까지 우리가 그러한 느낌을 갖고 있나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천장이 굉장히 고가 높아요. 그래서 지금 living room 같은 데는 10피트가 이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하우스가 이게 18년이 됐지만은 그 당시에 지은 8피트나 9피트보다도 훨씬 높은 그러한 고가 있기 때문에 정말 여기 들어오는 즉시 굉장히 넓은 마음, 시원한 마음, 그러한 마음이 듭니다. 또 들어오자마자 여기 계단이 있는데 이 계단이 직선적인 계단이 아니고 약간 어긋나면서 지금 double staircase예요. 하나는 이 현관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계단이고 하나는 저쪽 kitchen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계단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living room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집의 컨셉은 black, white, gold예요. 지금 우리 주인분도 가구를 이렇게 사셨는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fireplace가 있는데 지금 이것이 굉장히 타일이 고급진 그런 느낌이 나는 타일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타일 사이사이에 그냥 이게 하얀 석고로 마감한 게 아니고 그 위에 gold plating을 살짝 붙였기 때문에 정말로 인테리어 중에서는 그냥 갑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그러한 것 같아요. 우리 집주인께서 이거 renovation을 하신 건데 가구도 세트에 맞춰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보면은 vaulted ceiling, 지금 이 천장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마감이 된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사선을 그으면서 했기 때문에 이거는 미관상 굉장히 좋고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여기는 남북향이에요. 그래서 지금 12시 정오인데 굉장히 햇볕이 많이 들어오고 밝은 그러한 living room입니다.
제가 지금 dining room에 왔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몰딩이 많이 돼 있는, 그냥 이렇게 오픈 공간이 아니고 몰딩이 많이 돼 있으니까 뭐 어떻다? 굉장히 이 인테리어 측에서 얘기하자면 차분하고 고급져 보인다. 지금 천장도 지금 사각형으로 그냥 요렇게 요렇게 조각조각 낸 것이 정말로 우아한 그러한 디자인이 아닌가 해요. 여기는 지금 들어가서 여러분께서 갖고 계시는 법회상을 갖고 계셔도 여기에 충분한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코너는 지금 여기가 라운드 처리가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등도 이분께서 새로 다셨는데 정말로 인테리어 컨셉에 맞게 black, 그 다음에 골드, 그 다음에 white. 자, 제가 여러분을 지금 renovate 된 kitchen에 모시고 왔습니다. 지금 kitchen을 보면은 정말 너무나 무난한 하얀 색깔로 이게 캐비넷이 돼 있고요. 여기는 우리가 이게 phone station이라 그래서 전화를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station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길 보면은 granite countertop, 이것이 지금 색깔이 여러 개 조합이 돼 있어서 정말로 모든 것에 다 어울리고 있는데, 한 가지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backsplash가 좀 약간 특이하죠. 이거는 타일하고 그 다음에 again 또 저기 아까 fireplace mantle에 있는 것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gold plate를 해서 정말로 고급진 그러한 느낌이 나는 그러한 backsplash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5 burner gas stove가 있고요. 또 하나 dishwasher랑 이 appliance든 이게 아주 오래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시면은 특별히 바꾸실 게 없는 그러한 appliance입니다. 지금 보면은 이런 데 보면 여기 와인 glass나 예쁜 컵 같은 거 놓으면은 딱 예쁜 그러한 캐비넷이 되겠습니다. 자, kitchen하고 family room 사이에 요 조그만 이제 공간이 무엇인가? 이거는 우리가 eating area라고 그럽니다. 지금 여기 보면 조명이 다 매칭이 돼 있어요. 방방마다 조명이 그렇게 조화스럽게 돼 있는데 여기 eating area에서 바라보는 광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double door가 있죠. 바깥에 보면은 deck이 굉장히 큰데 hot tub가 있고 그 다음에 저녁을 또 와인 파티나 뭐 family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그러한 deck이 있어요. 사실은 이 deck이 조금 오버사이즈예요. 제가 보기에는 오버사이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즐길 수 있을 때는 이런 큰 즐길 때는 이런 큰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저희들은 상관이 없는데 옆집에 조금 누가 되지 않나 그렇게 <laughs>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바로 뒷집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 살짝 비껴져서 저 뒷집은 살짝 비껴 앉아서 정말 여기서 저희들은 뭐 저기 hot tub를 즐길 때는 아무도 저희를 방해하는 그러한 시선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여러분 family room을 보여드리는데 이게 다 일자로 돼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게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여기서 cooking을 하면서 아이들이 테레비를 보거나 아니면 먹거나 하는 모든 것을 완통속으로, 저희는 제가 잘 쓰는 말이 완통석으로 일자로 되어 있는 family room, kitchen, 그 다음에 eating area가 number one으로 저는 꼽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액센트가 있는데 이거는 무엇일까? 컴퓨터 desk입니다. 여기 컴퓨터 desk에서 모든 우리 공과금 처리를 다 할 수 있고 organize를 할 수 있고 여기다가 또 캐비넷까지 있어서 지저분한 것은 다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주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fireplace가 있고 양옆으로 지금 이분이 deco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home staging을 해드린 게 아니고 집주인께서 원래 이러고 사시는데 이런 테레비도 여기 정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하면은 우리가 사이즈에 참 제약을 받는데 이거는 제약받을 거 없이 정말로 아름답게 돼 있는 그러한 mantel과 fireplace입니다. 지금 한 가지 이 댁에서 가장 정말 제가 너무너무 좋다 하고 느끼는 거는 창이 엄청 커요. 그래서 모든 햇빛을 저희들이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정말 밝고 맑고 정말로 환한 시원한 그러한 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블라인드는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 집주인께서 오셔서 모든 블라인드가 어떻게 됐냐, 이거 원터치예요. 자, 이렇게 전자동으로 이렇게 다 내려가고 전자동으로 올라가고 이러한 블라인드를 하셨어요. 왜 이렇게 했는지 돈을 많이 <laughs> 들였는데 우리들은 막 이렇게 당기니까 고장도 많이 나고 하는데 이거는 그러한 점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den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많은 집들이 여기가 이제 방으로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희가 closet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den이라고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창도 있고 정말로 여기에 bed를 놔도 이거는 큰 손색이 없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거를 그러면은 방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여기다가 아이키아나 이런 데서 붙박이장을 하나 사셔갖고 벽에다가 네일을 하시면은 이거는 방으로 저희가 묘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 혹시 방을 많이 필요로 해서 하시는 분들은 내가 집을 팔 때 방이 5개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laundry room을 보여드릴게요. Laundry room에 왔는데 이 댁은 지금 약간 지금 빨래 기계가 좀 작아요. 보시는 보신데 조금 작은데 여러분께서 나중에 이거를 좀 큰 사이즈로 업그레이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옆에 보면 사이즈가 enough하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이 댁의 가장 중요한 거 뭔가 이거는 진짜 hardwood예요. 그래서 바닥이 정말로 세월이 지나도 정말 우아한 빛깔이 나는 그러한 wood flooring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을 2층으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부엌 쪽에서 이제 2층으로 올라오는데요. 이 댁의 좋은 점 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지금 계단이 일직선으로 쭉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게 안 돼 있고 중간에 이렇게 landing space가 있다는 거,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양쪽으로 올라오면서 이제 제가 2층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staircase에서 올라오면은요, 바로 오른쪽에 지금 master bedroom이 있는데 지금 제가 여기를 모시고 들어가는데 아이고, 이거는 굉장히 운동장만 해요. 지금 워낙 가구를 정결하게 놔두셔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지금 사이즈를 보면 이게 17 by 14 feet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master bedroom 사이즈인데 지금 제가 여기서 보니까 저 mountain view가 있고요. 지금 집이 바로 이렇게 있지를 않아서 아무도 directly 저희를 쳐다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view가 너무나 아름다운 그러한 master bedroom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master ensuite인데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이게 granite가 여기 밑에까지 돼 있어요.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우리가 물이 흐를 때 바로 이 캐비넷에 damage를 입지 않고 그냥 여기서 떨어져서 땅바닥 타일로 떨어지기 때문에 정말 캐비넷은 예쁘고 깨끗하게 보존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어요. 저는 많은 집들을 팔아보고 했지만 이렇게 해놓은 건 또 처음 봤어요. ensuite는 5piece예요. Tub가 있고 샤워가 있고 또 이렇게 2piece가 있고 여기는 toilet room입니다. 자, 제가 지금 큰 따님 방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방 사이즈가 너무나 작지 않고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방 사이즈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king이다. 그런데 이거 king을 놓고도 하나도 답답하지가 않고 정말 이 창가에는 이 턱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장난감을 놓거나 자기가 앉아서 책을 읽는 그러한 공간으로 딱 좋은 그러한 공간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분들께서 너무나 세세히 신경을 쓰셔서 지금 손잡이도 까만 거, 그 다음에 여기를 좀 보세요. 여기 전기를 켜고 끄고 하는 이런 스위치에도 casing은 까만 거, 속은 하얀 거 contrast를 줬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블라인드가 서서히 내려오는 자동, 전자동 블라인드가 되겠습니다. 아이들 방 2개, 그 다음에 게스트 방 하나, 그 다음에 master bedroom, total bedroom은 4개고요. Ensuite는 하나, 그 다음에 또 separate bathroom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제가 손님의 허락을 얻어서 여러분께 손님의 information을 disclose를 하는데요. 이분들은 닥터세요. 그래서 영국에서 태어나서 영국에서 교육을 받으시고 2018년에 캐나다로 이민을 오셨는데 지금 relocation이 되셔갖고 갑자기 토론토에 또 클리닉을 많이 오픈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사를 가시면서 이 모든 가구, 이게 작년에 다 산 가구인데 정말 고급스러운 가구지만은 이 가구도 집과 함께 판매를 하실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요. 저희 에밀리오 팀에 연락을 주시고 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구석구석이 이분이 renovation 하시는 게 집을 팔라고 renovation을 하신 게 아니고 모든 것이 자기가 오래 아이들과 여기서 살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갑자기 또 relocation을 하시게 되어서 이렇게 저에게 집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댁을 listing을 받으면서 정말로 느낀 게 영국 신사 숙녀 그러한 매너와 에티켓을 가지신 정말 훌륭하신 그러한 주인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사 오시면은 굉장히 행복하게 이 집에 사시게 되지 않을까? 많은 덕을 쌓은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행복하시기를 바라고, 자, Fraser Heights의 specialist 에밀리오 부동산의 에밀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